신비아파트 귀도퇴마사 소환귀송 같이 불러볼까요? 귀면남매 상대한 번개, 쇄웅귀 상대한 번개, 망태할아범 상대한 바람, 그랜델 상대한 번개, 번개 식원귀, 번개 추파카브라, 바람 잭오랜턴, 번개 살음귀.
식원귀, 추파카브라, 잭오랜턴, 살음귀,
다음에 나올 귀신은 등석이 상대한 소환귀, 여왕 등석이 물리친 번개, 백사첩 상대한 종족, 인어 상대한 번개, 망태할아범, 번개 구묘귀, 늑대인간, 번개 악창귀.
망태할아범, 구묘귀, 늑대인간, 악창귀,
나머지 귀신도 맞춰봐요. 거대 인어 상대한 바람, 귀도현이 소환한 소환귀, 귀도염이 소환한 소환귀, 귀도강의 소환귀, 바람탈안귀, 현룡, 와이번, 강철골렘.
탈안귀, 현룡, 와이번, 강철골렘,
마지막 귀신은 와이번 상대한 바람 웬디, 천륜기 상대한 번개매, 그림리퍼 상대한 번개바람, 귀도곤 상대한 어둠.
쇄웅귀, 두억시니, 적당목귀, 귀면인어.
신비아파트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